틀어진 흉추교정 마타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네, 여기 선생님 일하는 자세 때문에 척추 이 부위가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됐는데 올라오면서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니까 흉추 있는 데가 많이 굳어져 가지고 이 부위가 지금 올라오고 뭉쳐있고, 그래서 이 부위는 기혈수저로다가 해서 요 양쪽의 기립근 쪽을 풀어서 기를 내주고, 그리고 오른쪽으로다가 틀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휘어졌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기혈수저로다 이렇게 길을 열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자, 망치로다가 마타법을 한번 해볼게요. 마타법. 자, 흉추를 하더라도 여기 천추 있는 데서부터 교정을 들어가야 돼요. 마타법으로 다 해서 여기서 공간을 어느 정도 여유를 해줘야 이게 펴지거든요. 천추, 예, 골반 쪽을 해서 여유 공간을 만들어주고.
더 다양한 교정 비법과 치유 비법 보시려면 저자 월선 김용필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신간서적 지금 구입하세요. 구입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자, 어디까지 오나 보세요? 가슴까지 오나 보세요?
네,
네, 파동이 가슴까지 오죠? 네. 자, 이 부위가 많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쪽에 심하게 오죠?
네,
네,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제 양쪽 손끝에 오면 말씀하세요.
굳은 근육과 석회화된 부위를 쉽게 풀어주는 기혈도구 구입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지금 양쪽 다 왔어요?
맞아요. 아,
왼손도 왔는데 오른손도 왔어요?
왼손 왔는데, 오른손은 왔긴 왔는데,
오긴 왔는데 손끝까지는 안 왔어요?
네, 네,
네. 이게 전부 다 이렇게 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 와야지만이 정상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떠세요?
다, 다 왔어요.
네, 양쪽 다 왔어요?
네.
네. 자, 이쪽에 어, 대추혈이 있는 데에서 네, 오른쪽과 왼쪽이 전부 다 해서 손끝까지 파동이 전달이 되고, 지금 흉추 있는데 조금 남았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체형교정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조금 더. 네, 많이 들어갔네요. 많이 들어갔죠? 그죠?
예.
네. 자, 여기 많이 들어갔는데 오른쪽을 좀 휘어가지고 네, 조금 더 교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쁘게 펴졌죠?
네.
네. 자, 지금 다 이렇게 펴졌거든요, 선생님?
예.
네, 그러면 이렇게 자세에서 온 거기 때문에 평상시에 자세를 바르게 하셔야 되고, 지금 이제 어떠신가 한번 일어나서 코브라 자세 한번 해볼게요.
예.
쭉 해서 한번. 자, 어떠신가 보세요. 여기가 좀 편해졌어요?
네, 네, 네.
쭉 펴진 느낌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좌우로 틀어주시고. 이 운동을 아침에 꼭 하시면 돼요. 이거 한 다음에 절하듯이 엎드려서 하는 자세 한번 해보세요. 쭉, 예, 그렇죠. 오른쪽, 왼쪽. 이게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에도 나오죠? 예, 그래서 쭉 왼쪽으로 한번 틀어주시고 쭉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예, 그래서 여기 허리 쪽에 유연성을 좀 키워주시는 게 좋아요. 예, 다시 한번 똑바로 쭉 그대로 밀고. 그 다음에 상체를 틀으세요. 지금 이제 여기가 보니까 상체. 이 팔을 약간 안쪽으로 하세요. 쭉 펴서. 응. 네, 틀어주고. 다시 한번 이쪽. 네, 안쪽으로 잡아서. 그렇죠. 안쪽으로 하는 게 더 스트레칭이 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어떠세요? 좀 시원해지셨어요?
네, 많이 시원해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